선수와 양철호 선수 간의 경기 경기 시작합니다. 과연 저저전입니다. 아이고 윤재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야, 그게 딱 갈려가지고 아쉬워 아쉬워. 잘하셨는데. 야, 이거 액션 클래스가 일곱 시 갈색깔로 위치되어 있고요. 아이고 동해님 반갑습니다. 다시 현재 그리고 오고포티의 오빠 거기 포지아 팀에서 양철호 선수가 한시 쪽 흰색깔입니다. 일단 자리는 한시 쪽이 더 좋거든요 지금. 야, 자리는 일단 양철호 선수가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양철호 선수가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자리는. 왜냐면은 양철호 선수 여기가 또 튕기기 때문에 여기 자리가 좋거든요. 야, 그리고 이 맵은 또 멀어요. 그렇기 때문에 공격적보다는 수비적인 포지션이 좀 더 좋다고 보여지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그렇기 때문에 뭐 오버풀 이런 게 조금 나쁘지 않을 것 같거든요. 좋을 것 같습니다. 오, 또 각순이 또 액션 클래스 응원하러 오셨네요. 아, 이거 야, 인구수 구 대 마당을 지으러 갑니다. 마당이 아니라 두 번째 처리 지으러 갑니다. 어, 성가스? 일단 빌드가 갈렸죠, 양선수. 성가스 대 여기 hatchery. 구 hatchery예요, 구 hatchery. 구 hatchery는 약간 구발업을 저격한 빌드라고 보여지거든요. 야, 이렇게 되면은 어... 누가 좋죠? 김성현 선수? 누가 좋습니까? 야, 그렇죠. Spawning pool 위치가 약간 좀 아쉽기도 합니다. 여기다 지어가지고 여기다 sunken 지었으면 조금 좋았을 것 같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이게 뚫냐 막냐 싸움이거든요. 이 창과 방패의 대결이에요 지금. 설마? 쓱, 쓱. 아, 못 보겠죠. 네, 못 봅니다. 보면은 제가 봤을 때는 뒤지겠습니다 그냥. 그렇죠. Spawning pool 위치가 약간 좀 아쉽습니다 지금. 구투입니다. 예, 구투랑 성가스입니다. 구투 vs 성가스예요. 여기 구투, 여기는 성가스입니다 지금. 일단 바로 lair 박아줍니다. Lair 박아주는 모습이고, 아이고 삐용님 반갑습니다. 구투 대 성가스인데, 야, 이게 박승제 선수가 과연 어떻게 될지. 근데 이게 상당히 멀거든요. 멀기 때문에 그래도 모릅니다. 그렇죠. 박승제 선수가 상당히 요새 잘하거든요. 요새 열심히도 하고.
야, 일단 지금 어? 잠시만요. 어? 여기 이렇게 가다가 보면은 설마? 에이, 그런 사람이 어디 있어. 네, 이러면서 저글링 나오는 거 봤죠? 자오는 거 봤어요 지금. 일단 마당이 없는 것도 확인했거든요 지금 박승제 선수가. 아, 여기 위치 너무 좋은데요 해처리가. 야, 이거 해처리 위치 너무 좋습니다 지금 양철호 선수가. 어, 디와이에스오유엔지니 반갑습니다. 이러면서 이 저글링 이거밖에 없는 줄 알거든요 지금. 하지만 sunken, 아, 뱅글뱅글 돌아가는 spire입니다. 뱅글뱅글 돌아가는 spire. 아, 이게 spire고, 근데 저글링 한 부대. 어, 근데 일로 가는 건 아니죠 양철호 선수도. 아무리 양이 많다고 해도 어, 일단은 드론까지 왔어요. 어? 잠시만요. 그렇죠, 돌아가야죠 양철호 선수. 박승제 선수는 sunken 박을 생각 단 일도 없어 하면서, 그렇죠, 에이핑크. 아, 이거 싸먹기, 쌈 싸먹기, 쌈 싸먹기 전략. 아, 이거 봤는데도 그렇죠, 빼주는 판단 너무 좋아요 지금 박승제. 야, sunken, 아, hatchery란다. 아, 이게 hatchery가 올라가고 있고 spire. 어? 어, 근데 이득 시간 그래도, 아, 근데 양에서 지금 그렇죠, 발업까지 됐죠 지금. 발업이 안 됐어요 박승제 선수가. 발업이 안 됐어요 지금. 발업이 안 됐어요. 아, 이거 박승제 선수가 잘 싸웠고 지금 돈이 칠백 원인데, 아, spire를 딱 완성이 됐지만 지지 나오면서 양철호 선수가 삼 킬에 성공합니다.